이럴 때는 쓰면 안 되고, 이럴 때
멸망.
이래야지 캐리가 돼. 아, 안 된다. Nice! Super carry 인정? JINGREE LOL. 자, 안녕하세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JINGREE LOL 채널의 쉬바나장의 징그리입니다. 이번에 상대부 챔피언은 세트고요. 정글은 에코와 케인.
나 같은 존재를 맞설 수는 없을걸.
여기다가 박았을 거라 예상이 됩니다. 자, 일단 여기 있죠. 예. 일단 여기 있으시면서 여기에 있으면 안 돼, 세트가. 오케이.
간다고.
자, 여기 대기 탑니다. 여기 대기 타면서 여기서 이렇게 E를 발사해가지고 세 마리를 먹는 그런 플레이 한번 해보죠. 얘가 그렇게 빡센 애는 아닌 것 같긴 해, 근데. 자, 처음에 맞아줍니다. 그래야지 라인이 더 잘 당겨지니까.
이제 도망치는 게 좋아.
2렙 때에서 맞으시면 좀 곤란해요, 근데. 그렇다고 라인을 너무 강하게 당기셔도 안 되고. 이번 텐트리는 뭐 정석으로 가는 거죠. 뭐 얼건에 뭐 덤블조끼에.
데마시아의 힘으로 승리하리라.
세트가 좀 너무 봐주는데 날? 너무 고마운데? 잘하는 애들이랑 만나다가 못하는 애 만나면은 기분이 좀 묘해. 얘가 날 봐주고 있는 건지 아니면 힘을
퍼스트 블러드.
숨긴 찐따 느낌을 하는 건지 알 수가 없어요.
겁쟁이 냄새가 나는데.
드디어 운이 오나요? 자, top은 또 버려졌네요? 좋아요. 나쁘지 않아요. Not bad 해요. 너무 세게 당겨지면 안 돼요, 여러분들.
저 멸망하리라.
다이브 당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요. 라인 컨트롤 좋았어. 기가 막혔다. 아, 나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계열받는다.
내 분노를 느껴봐.
계열받죠? 대포 먹으려다가 내 인생이 날라갔네. 약간 힘순 친 같아요.
가차없이 처리.
힘을 숨긴 찐따 새끼 같습니다. 내가 봤을 때.
분노의 날개.
자, 이거 와라.
저들이 내 마지막을 보게 되리라.
아, 이거 갱당할 것 같은데. 일단은 아니고.
내 아버지의 피로 끝장을.
아, 이 상태로 6렙만 찍을 수 있으면 개 행복한 해피타임이거든요. 징그리의 해피타임인데 쉽지 않겠지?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슈퍼갤럭시가 좀 이뻐요. 조금이 아니야, 사실. 좀 많이 이뻐.
용의 힘이 참.
다들 인정하는 부분입니다, 이거. 요번에는 팀이 잘해가지고 사실 무리를 해야 하는 건 세트지 제가 아니거든요. 이럴 때는 좀 슬슬 합시다. 무리해가지고 top이 캐리 나면은 멘탈 터져가지고 방종할 수도 있기 때문에 6렙 때 싸움을 거실 거면은 저거 줘야겠네.
나 같은 존재는 내게 저들은 아무것도.
미니언이 많은 게 좋아요. 지금 같을 때 싸우면 좋지. 당길까?
데마시아의 힘으로 승리하리라. 전투 전에 전쟁.
천천히. 와, CS 졸라 잘 먹는 거 봐. 응바지. 이것만으로도 일단은 카정, 상대 정글에 카정을 들어갈 이유와 용을 먹을 수 있는 근거가 됩니다. 아, 얘 졸라 잘하네. 힘순진 맞네. 용 안 먹냐 근데 진짜?
저들의 마지막을
진짜 아니라고 좀 해줘. 용 안 먹는 거 진짜 개 에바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제 도망치는 게 좋을 것.
나이스. 자, 이렇게 먹었고 CS 차이는 존나 벌어지고 있고 아주 안 좋군요. 브레스 한 방만 매길 수 있으면은 그렇게 큰 데미지는 아닐 것 같은데. 집 갔다 옵시다. 잘 버텼어요 여기까지. 텔포는 일단은 봐서 오케이, 안 쓸게요.
간다고.
텔포를 들고 있으면은 게임이 확 바뀌어. top이 캐리하려면은 무조건 텔포를 bottom이라든지 미드에 써야 돼요. 이럴 때는 쓰면 안 되고, 이럴 때
멸망.
이래야지 캐리가 돼. 아, 안 된다. Nice! Super carry 인정? 인정. 나 피 없어.
가차없이
인정. 라인 진짜 개 같다. 반반이 때 갔는데 와, 밀고 있네. 이런 그지 같은 상황이 나온다니까? 분명히 반반이 때 갔는데 우리 팀이 확 이기고 있어요. 이 라인에 진짜 기묘한 현상이야.
겁쟁이.
3대 미스테리지. 조금만 이기는 것도 아니라 완전 이기고 있네. 와, 다 터졌네요. 프리징 그것도 중밀라로 만들어 놓네. 와, 얼마나 행복할까.
분노의 날개야.
죽고 왔는데 라인이 개 좋네.
아니, 죽고 왔는데 라인이 좋아. 이러면 내가 망했잖아.
용의 힘이 창가해.
아직 미니언 그런 상황이 아닙니다.
내 분노를 느껴.
피마 지워야죠. 아, 협곡이라도 치지.
나 같은
우리 정글 은근히 오브젝트에 관심이 없어, 얘가.
학살 중
warding하고 시간을 버는 겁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여기는 좀 에바긴 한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간다.
더블 킬.
지금 싸우면 안 되고
제압되었습니다.
점화 돌아오면 그때 한번.
내 아버지의 피로 끝장을 내주지.
쟤도 이제 주도권 잡으려고 하네요. 그쵸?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 2점화 킬인데?
제압되었습니다.
아, 너무 아깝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걸 못 잡네. 우리 되게 유리한데 왜 되게 불리한 것처럼 느껴질까요? 네, 쉬바나 효율 되게 좋죠. 플레이가 좀 틀려져. 우리 정글이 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정글이 5kill 먹고서 에코한테 도망간다? 실화임? 아, 그리고 이걸 너무 믿었어.
아, 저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게 저들은 아무도
더블 킬.
근데 이제 얼건의 단점은 역장 데미지가 계산이 잘 안 돼요.
곧 포탑
광역이어가지고 대포를 존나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데마시아의 힘을 승리하리라.
진짜 치명적인 단점이야. 아니 왜 협곡을 안 먹지?
데마시아의 적들은 멸망하리.
주도권이 없다고 생각하나? 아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좋아요. 버스 타나요? 자, 시간 좀 벌었죠? 내가 먹어주죠.
분노의 날개 아래
학살 중입니다.
끌어올려.
나갔다 들어왔다를 제가 되게 많이 반복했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먹고 있을 거라는 생각을 잘 못해.
저들의 마지막을
학살 중입니다.
그냥 당연히 이제다 까면 되겠죠. 설마 뽕이냐?
겁쟁이 냄새가 나는데.
뭐 저 정도면 나쁘지 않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하필이래요? 피빨 때 궁.
내 분노.
잠깐만. 아, 이런 정글 차이. 정글은 왜 한 번을 왔었죠? 인정. 누구 전매 썼는데 방금?
파괴되었습니다.
왜 쓴 것 같은데.
아니 왜 top만 갖고 그래? 끝났네요. 자, 아무튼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제발. 제발! 너무 애매한데 영상이? 뭐야 이거. 나만 뭔가 존나 못하는 것처럼 이미지가 낙인 찍혔잖아 지금.
Pick up your weapon and face it. There's blood on the ground, go and take it. You get one shot to make it out alive. So higher and higher you chase it. It's deep in your bones, go and take it. This is your moment. Now is your